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조그만 사무실인데요. 우선은 속도가 굉장히 느리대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갔는데 뭐 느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윈도우 칠로 사용하고 계셨고요. 더 큰 문제는 이미 랜섬웨어에 감염된 상태예요. 이거는 모르셨나 봐요. 음, 어쩔 수 없죠. 뭐 복구를 하기에는 어, 부담이 너무 크고, 그 다음에 이대로 사용할 수는 없고. 컴퓨터 상태를 보고 있는데요. 음, 다른 문제는 없는데, 어, 우선은, 어, 저장 공간이 굉장히 부족해요. 어, 사용 환경에서 이 정도면 교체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. 음, 그런데 이제, 어, 좀 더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정격 육백 와트로 파워 교체까지 했어요. 음, 쿨러에서 약간의 소리가 났어요. 언제고 고장이 날 예정이었는데 아마 그 소리가, 어, 조금 거슬렸나 봐요. 그리고 두 배 용량으로 이제 ssd 교체를 진행을 했는데요. 어, 저희가 원래는 여기에 고정하고 다 고정을 해요. 그런데 지금 사진을 찍으려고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한 거고요. 어, 이전과는 큰 차이가 없죠. 이제 단지 밝았던 부분이 파워 교체로 인해서 어두워지고, 어, 내부는 깔끔한 상태예요. 바이오스에서도 이제 새로 장착한 에스에스디는 잘 인식이 되고 있었고요. 어, 부팅 순서만 바꿔서 이제 윈도우도 새로 설치를 해야겠죠. 이제부터는 큰 어려움은 없어요. 음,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. 음, 보급형 모델로 이제 삼 세대 모델이에요. 음, 그래서 충분히 사무실에서는 쓸만하죠. 인터넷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드라이버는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된 상태예요. 어, 윈도우 십의 가장 큰 장점이죠. 어, 추후에 혹시라도, 어, 체감 속도를 좀 더 올리고 싶다면 아마도 사 기가 정도의 램만 추가를 해주시면 훨씬 더 쾌적한 환경이 제공이 될 거예요. 그런데 이 정도로도 사무실에서는 충분하다고 봐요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.